오늘은 전문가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볼까 합니다. 뭐 사실 전문가에 한정될 건 아니겠지만, 지금 현재 그 디지털 시대가 됨에 따라서 모든 정보가 공개되고 그 모든 게 뭐 기록화되고 쉽게 찾아갈 수 있게 됨에 따라서 과거의 어떤 정보의 비대칭화가 상당히 해소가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전문가라는 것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, 일반인들이 가질 수 없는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은 그 모든 것이 다 오픈되다 보니까 전문가의 영역이 사실 애매하게 된 것이죠. 거기에다가 인공지능까지 뭐 개입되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전문가 영역이라는 거 할까요? 전문가가 쓸 자리가 상당히 뭐랄까 상당히 좁아진 상태라고 할 수가 있죠. 실제로 그렇게 느끼고요. 그렇다면은 과연 지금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? 뭐 어떻게 보면 전문가 중에 상당 영역에 있어서는 앞으로 그 직업이 사라질 것이다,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 근데 뭐 그렇게 쉽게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어차피 뭐 그에 대한 대비는 필요할 것 같은데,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것이, 그렇다고 해서 뭐 전문가가 뭐 다 완전히 인공지능 시대라든지 뭐 전체적으로 어떤 공개 사회가 됨으로써 정보의 비대칭성이 줄었다고 하더라도 뭐 그것이 완전하게 뭐 전문가 영역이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시간도 걸리고. 그렇다면 과연 지금 상황 전문가뿐만 아니라 모든 어떤 뭐 어떤 그 인간이 하고 있는 어떤 영역에 있어서 가장 큰 화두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, 가장 중요한 것은 digitalization. 그러니까 자기에 있는 어떤 오프라인 비즈니스를 디지털화 시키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이죠. 거기서 조금이라도 그 경쟁력, 디지털 시대 경쟁력을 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, 또 하나는 큐레이션 측면입니다. 좀 더 전문가의 어떤 영역, 그런 부분을 좀 더 일반인한테 어떻게 좀 더 쉽게 연결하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, 그러니까 설명하고 그래서 쉽게 할 수 있는 도와주는 역할로서의 어떤 그것이 필요하지 않느냐. 좀 더 그러니까 약간 뭐 전문가로기보다는 전문 영역에 대한 전문 기술을, 그것을 뭐 다 정보는 공개가 되지만 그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걸 도와주는 사람 역할, 그 큐레이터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, 또 하나는 그 globalization. 그래서 어차피 시장이 좁아지긴 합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지금은 뭐 주로 뭐 로컬 마켓이라고 할까요? 어떤 뭐 특히 넓어봐야 뭐 국내에 한정된 그런 어떤 시장이 좀 더 글로벌하게 됨으로써 시장은 좁아졌지만 글로벌 넓게 되면 그 확장성이 더 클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저 생각은 앞으로의 어떤 그 키워드는 digitalization, 그다음 큐레이션, 그 다음에 또 globalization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에 맞춰서 뭔가 그 키워드에 맞는 어떤 자신 나름대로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